가평역입니다. 이곳에서 해결해야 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찾았습니다. 가평역을 벗어났고요. 읍내를 관통해서 북, 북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잣골 가평 읍내를 통과 중입니다. 아, 여기서 북면까지도 짧은 거리는 아니에요. 십 킬로미터나 가야 되니까. 가평의 첫 오르막을 가볍게 올라 북면에 진입합니다. 어, 제가 말한 십 킬로미터는 북면 삼거리까지의 거리를 얘기한 겁니다. 가평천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평천, 가평도 아주 멋진 곳입니다. 도로를 벗어나서 가평천을 끼고 달리고 있는데요. 아, 오늘 날씨가 구름도 잔뜩 꼈고 역풍도 아주 시원하게 불어주고 덥지 않아 좋습니다. 소! 북면 삼거리에 거의 다 와 갑니다. 어, 지금 잠깐 쉬면서 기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북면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uphill은 아니지만 낮은 uphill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시작점으로 잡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닭! 처음 왔을 때도 그러고 지금도 그런데 실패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결과가, 결과도 같을지는 모르겠어요. 캣! 화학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 계곡 정말 맑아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오늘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가평역에서 출발해서 북면 삼거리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화악산 꼭대기 찍고, 아마 꼭대기 다음부터는 화천군일 것 같아요. 그런 다음 화천군으로 조금 내려갔다가 왼 서쪽으로 이동해서 동화치재를 다시 넘어 가평역으로 복귀하는 일정입니다. 여섯 시 이후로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 아마 비를 좀 맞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쯤에서 작년에 잠깐 쉬었다 올라간 걸로 기억합니다. 아, 출발 지점이 북면 삼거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쉬는 순간 아마 여기서 쉬는 순간 실패했던 거라고 봐요. 저는 물놀이 하고 싶다. 아, 산 꼭대기에 구름이 잔뜩 껴있네요. 꼭대기에서 혹시 비가 오려나? 칠월이지만 덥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원한 맞바람이 불 민들레 마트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uphill이 시작되는 거. 아이고, 아직 시작 아니네요.
야, 계곡 진짜 뛰어들고 싶다. 계곡 잠깐만 구경하고 갈게요. 아, 오늘 계곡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땡기냐 오늘. 와, 씨. 아, 계곡 오늘, 어. 네, 미쳐 불겠네. 아, 오늘 계곡 너무 땡기네. 올라가겠습니다. 이대로 떠나는 거야. 이런 직선 오르막은 몸도 마음도 같이 지치게 합니다. 아이고, 오메 계곡, 아이고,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른 시간에, 아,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경치가 좋아버리면 어떡하냐. 아이고, 엉덩이야. 제 다리입니다. 다리 세 개 지나고 나면 거의 다 끝난 거라고 하던데. 아따, 계곡 미치겠다 저. 아이고 계곡, 아이고 뛰어들고 싶어. 얼마나 남았는지 아직 감을 못 잡겠습니다. 지금 엉덩이는 불타고 있습니다. 올라오면서 여기 경사가 몇 도나 될지 궁금했는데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처음 발견한 이정표입니다. 혹시 저 코너 뒤에, 아이고, 엉덩이가 너무 아픕니다. 터널 이정표가 보입니다. 드디어 끝나갑니다. 해냈습니다. 이 터널부터는 내리막이거든요. 어, 여기가 꼭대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터널 진입하기 전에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성공했습니다. 여기는 현재 화악터널 남쪽이고요. 어, 전망대에 있습니다. 어, 잠깐 구경 좀 하려고 멈췄었어요. 이런데 안 보고 그냥 가면 안 되죠. 몸이 힘든 것보다 엉덩이가 너무 아팠어요. 예상대로 강원도였습니다. 저 이정표대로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대로 한번 가볼게요. 저 뒤로 마을이 보입니다. 마을 이름은 뭔지 모르겠고요. 뭐 강원도 화천군 무슨 무슨 면이겠지요. 약수터가 있습니다. 아, 물도 아주 시원하고요. 어, 여기 먹어도 된다고 써 있네요. 그래서 어, 올라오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비가, 아, 지금 네 시 반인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직 갈기, 가평역까지 도마치재로 해서 가게 되면은 한 오십육 킬로미터 정도인데, 아, 비가 와가지고 참 고민이네요. 어, 곰돌이 있고요. 네. 일단 계획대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아, 렌즈에 물 들어갔나 보다. 생쥐꼴이 됐습니다. 비 맞은 생쥐요. 이미 팬티까지 다 젖은 지는 오래입니다. 구름속입니다. 도마치재 도착했습니다. 아, 저희 뿌에서 잘 안 보이네요. 아, 여기도 화악산과 마찬가지로 무정차로 올라왔고요. 에이씨, 쉬었다 내려갈 때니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아우. 가평역입니다. 도착 시간은 여덟 시 반이었고요. 아, 화악산 정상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오십육 킬로미터 동안 비 쫄딱 맞았어요. 아우, 집에 어떻게 가냐. 어떻게 가냐가 아니라 언제 가냐. 아유, 역대 최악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